저기 반이정 선생님 계시네요. <laughs>
저날도 여지없이 아이돌 룩으로.
저 먼저 분실했어요. 작가하고 관객 혹은 고객하고의 직거래를 갖다 만들었다는 점 때문에 젊은 작가들한테 특히 주목을 많이 받는 행사로 좀 발전했어요.
뭐 장르 상관없이 다양한 작품이 이렇게 조금 섞여서 디스플레이 된 것 같은데 입체랑 평면 한 번에 다 볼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뭐 추상이나 구상 상관없이 한 번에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런 페어나 뭐 전시, 갤러리 전시 이런 걸 오프닝 행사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 오프닝에 간다는 거는 어떤 좀 의미가 있어요?
개막식 오프닝.
남들보다 더 빨리 본다? 아니면은
그것도 당연히 있고요. 저는 오프닝이 그 전시 한 3할이라고 저는 정말 생각해요. 예, 왜냐면 그날 솔직히 전시 거의 못 봐요.
그래요.
근데 그때 그 알고 있는 사람 혹은 전혀 몰랐는데 소개받을 만한 사람들이 그날 다 와요.
네.
그래서 저는 오프닝 날 초대를 많이 하라고 꼭 얘기를 해줘요, 작가들한테.
음, 음. 소셜 네트워킹의 장이 열리는군요.
아니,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많이 알리는 거죠. 그리고 사실 전시를 왜 하는지 물어보거든요. 다음 전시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답을 합니다. 그 다음 전시를 만들 수 있는 기회들이 주로 오프닝 날 많이 생기죠.
어,
네, 전시의 반응들, 그리고 관람객분들, 그리고 또 오신 분들하고 뭐 그런 접점이 맞아서 다음 전시로 이어질 수 있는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보여주는 거, 그리고 피드백 받는 것, 뭐 그런 것들이 오프닝 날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분위기 중요.
네. 음, 음. 네. 네. 작가와 기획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행사군요. 오프닝 행사.
그렇습니다.
네.
네. 엄청 설명하고 있죠.
아주 열심히 설명하고 계시네요.
작가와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시고.
제가 느끼고 경험한 것들을 계속해서 표현하는 작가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뭐 나이가 70이 되고 80이 됐을 때 그때 느끼는 것들을 그때 이야기하고 싶고, 지금은 제가 느끼는 것들을 저는 최대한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뭐 사람들이 저를 그래, 인생 잘 살다 갔네 <laughs> 라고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skyA&C.